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이어 오늘도 일제강점기, 그 중에서도 천구백삼십 년대 이후의 시기에 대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이 문화통치에서 민족 말살 통치로 식민통치 정책을 변화시켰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이 민족 말살 통치가 왜 발생을 하게 되었고 어떤 정책들이 이루어졌는지에 대해서 학습을 했습니다. 오늘은 이 민족 말살 통치가 이루어지던 시기, 일본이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 식민지 조선에 대해 어떤 수탈을 가했는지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것들이 필요합니다. 일단 전쟁에 나가 싸울 사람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싸울 무기들도 굉장히 많이 필요하죠. 굉장히 많은 인력과 물건이 전쟁에 들어간다는 뜻입니다. 돈은 말할 것도 없고요. 그런데 일본은 천구백삼십 년대 후반에서 사십 년대까지 점점 전쟁을 확대시켜 나갑니다. 천구백삼십칠 년 중일전쟁을 시작으로 일본의 침략 전쟁이 점점 심해지게 되고 나중에는 일본이 이것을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전쟁의 규모가 커지게 된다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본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동원해서라도 이 전쟁에서 이겨야만 했습니다. 이때 일본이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그렇죠. 식민지인 조선을 가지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 시기에는 조선에 대한 인적, 물적 수탈이 보다 강화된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일본이 식민지 조선에 대해 어떻게 인적, 물적으로 수탈을 했는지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일본은 이 수탈을 위해 법적인 근거를 만듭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국가총동원법을 제정한 것입니다. 법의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국가총동원법은 국가가 필요하다면 무엇이든 총동원을 할 수 있는 법입니다. 그래서 이 법에 따라 전쟁에 필요한 인적, 물적 자원을 국가는 이제 총동원을 할 수 있고 마음껏 통제하고 수탈을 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자, 이제 법이 마련되었으니 수탈을 하는 일만 남았겠죠. 자, 이제 일본이 어떻게 조선인들의 노동력을 착취를 했는지 인적 수탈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전쟁에 나가 싸워야 할 사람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했죠. 이제 일본 젊은이들만으로 전쟁 수행이 힘들어지자 조선 청년들까지도 전쟁에 동원하려고 했습니다. 전쟁에는 사람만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이들이 들고 싸워야 하는 무기, 이들을 이동해야 하는 교통수단 등 굉장히 많은 물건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전쟁 중에는 이 물건들을 끊임없이 생산을 해야 하기 때문에 군수 공장이 끊임없이 돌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공장이 돌아가려면 이 공장에서 일을 해야 하는 노동자가 필요하죠. 일본은 이 노동력 또한 조선에서 착취를 하게 되는 겁니다. 조선인들은 군수 공장에 혹은 탄광에 억지로 보내져 일본에게 필요한 노동력을 제공을 해야 했습니다. 이것을 바로 징용이라고 합니다.
사백만 명에 가까이 달하는 사람들이 강제로 징용이 되었고요. 그 중에서 백오십만 명 이상은 우리나라가 아니라 일본, 중국, 동남아, 러시아 등 일본이 필요로 하는 공장에 강제로 보내져서 일을 해야 했습니다. 이들은 전쟁이 끝나고 나서도 우리나라로 다시 돌아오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다고 해요. 그리고 이들이 노동을 하는 동안 제대로 된 임금도 받지 못했고 굉장히 열악한 환경에서 노동을 해야 했습니다. 남성들에게만 인적 수탈이 가해진 것이 아닙니다. 일본이 전쟁에서 밀리게 되자 더 많은 노동력을 필요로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성들의 인력도 수탈하기 위해 천구백사십사 년 여자 정신 근로령이라는 법령을 공포해 여자의 노동력 역시도 착취를 하겠다라는 법을 만들어냅니다. 여자 정신 근로령에 따라 근로정신대라는 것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약 이십만 명이 넘는 여성들이 군수공장에 강제로 동원되어 일본에게 필요한 군수 물품을 만들어야만 했습니다. 여자에게, 여성에게 가해진 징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군수공장에 취직을 하면 돈을 많이 준다라는 말에 속아 일본군 위안부에 끌려간 여성들이 있었습니다. 일본 군인에게 위안을 준다라는 말도 안 되는 명목으로 이 군인들의 성욕 해소를 위한 성노예 생활을 강제로 해야 했고요. 이들은 일본이 중점적으로 전쟁을 치르는 머나먼 중국 땅에서 이러한 생활을 강요당해야 했습니다. 굉장히 열악하고 비위생적인 환경 속에서 이러한 생활을 해야 했기 때문에 몸과 마음이 굉장히 많이 망가졌다라고 피해자들이 증언을 했죠. 더 슬픈 것은 일본이 전쟁에서 패배하고 나서 이들의 흔적을 지우기 위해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들을 그 자리에서 죽인다던가 머나먼 중국 땅에 두고 옴으로써 더 많은 희생자들이 만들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은 운 좋게 돌아오고 나서도 가부장적인 사회 속에서 환영받지 못했고요. 이러한 피해 사실을 숨긴 채 천구백구십 년대까지도 모습을 드러내지 못했습니다. 이들이 잘못을 한 게 아닌데도요. 자, 징병, 징용, 이러한 여자 정신 근로대, 일본군 위안부와 같은 인적 수탈에 대해 일본은 잘 인정을 하고 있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피해를 당한 피해자들이 지금까지 살아있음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된 사과를 받지 못한 채 시간은 흘러만 가고 있다는 것이 매우 안타깝습니다. 마지막으로 물적 수탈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출이라는 단어를 기억해 두세요. 자, 일본이 전쟁을 수행하면서 굉장히 많은 쇠붙이들이 필요했던 겁니다. 총알이나 총 같은 것들이 다 쇠로 만들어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무기를 만들기 위해 조선에 있는 고철, 놋그릇, 수저나 불상까지 모든 쇠붙이를 다 가져갔습니다. 이러한 것을 공출이라고 하죠. 공출이 대표적인 물적 수탈의 사례라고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다소 무거운 주제로 수업을 해봤는데요. 일본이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 식민 지배를 하던 조선을 어떻게 수탈을 했고 그 수탈 속에서 얼마나 많은 피해가 있었는지에 대해 학습을 해보았습니다. 오늘로써 천구백삼십 년대부터 광복 전인 사십오 년까지 어떤 식민 동-, 통치 정책을 일본이 펼쳤는가에 대한 부분을 다 마무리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 시간부터는 이 시기에 독립을 위해 어떤 민족운동, 독립운동이 이루어졌는지를 이어서 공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